여자들은 이쁘게 다녀요?
예, 지쳐가지고, 예. 내가 봐도 지쳐서 저 양반이 갈까 싶을 정도로
근데 이런 큰 배낭을 메고, 야,
저는 침낭하고 뭐 자는 걸,
아니요.
이것만 해도 엄청 무겁겠는데.
아니요. 지금은 짐을 많이 줄였어요. 초창기 때는 한 7kg 정도 되는데
어,
어머.
지금은 이제 고성이 조금 가깝고 나도 체력이 떨어지니까 예, 네, 다 보내고 지금은
아, 줄이고 줄여서 택배로 보내고,
또 이게 몇 킬로가 나가요?
그래도 한 5kg?
아무리 그럼.
와, 사장님네, 여기 사장님은 진짜 부자셔요.
<laughs> 이게 뭐가 부족 팔아도 1,000만 원도 안 되는데.
진짜 부자예요.
예.
이런 귀한 약재들이 힘들면 쉬어가세요. 소중한 시간에 우리 사랑하며 살아요. 우리 이해하며 살아요. 그렇게 살자고요. 천천히 걸어도 빨리 걸어도 오직 한 세상입니다. 이 댁은 세상에 온갖 귀한 약재들이 지금 다 <laughs> 이 집을 가득 메우고 있답니다. 약도라지,
아, 이인 줄 알았어.
이거 버섯. 여러분들
목소리도 비슷하고.
대상포진에 좋은 것들, 강황, 율무, 양파, 목이버섯, 마늘, 파프리카 버섯 종류, 목이버섯, 이게 꽃송이 버섯인가 봐요. 이게 목이버섯. 여러분들 혹시 약재 귀한 것들 필요하시면 여기에다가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이 마을에서 사신 분들이 약초를 캐와가지고 이 집에다가 약초를 이렇게 맡긴답니다. 그러면은 이 댁에서 필요하신 분들이 사가지고 가신다고 해요. 와, 꿀 종류도 엄청 많아요. 꿀 종류도 많고요. 저는 이 집에서 지금 무엇을 먹었냐면 메밀 전병을 먹었는데 한 줄에 1,000원이에요. 근데 오리지널 메밀 전병이에요.
영동, 저, 유튜브, 엊그저께 맞아.
야,
봉고차 타고 와서 택시 타고 큰 사람 남자도 있더만.
여기에 우리 사장님네 다 보물창고야, 보물창고.
여러분들 여기 그 사창리에서 화천 넘어가는 50, 사장님 이거 56번 국도죠?
예.
네, 56번 국도 지나가다가 세상에서 제일 그 귀한 약초가 있는 집이 있습니다. 딱 한 집밖에 없어요. 이 집에서 수수 부꾸미하고 전병하고, 와, 부꾸미 나왔다, 부꾸미 나왔다. 와, 맛있겠다. 저는 일단 이걸 맛있게 먹겠습니다. 대박. 먹고 나서 다시 촬영할게요.